그 시절 우리가 꿈꾸던 사랑. 어르신들 사랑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백마탄 왕자님? 따뜻한 가정? 그런데 철학자 니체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그에게 사랑은 달콤한 로맨스가 아니라 우리를 끊임없이 움직이고 성장시키는 거대한 힘이었죠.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니체가 말하는 사랑의 비밀, 그리고 황혼기를 더 빛나게 만드는 놀라운 지혜를 지금 공개합니다. 사랑, 성장통의 시작. 니체의 불편한 진실. 니체는 충격적인 말을 합니다. 사랑은 가장 강한 에고이즘이다. 배신감 드시나요? 천만에요. 니체가 말하는 사랑은 나를 불편하게 만들지만 결국 더 나은 나로 성장시키는 힘입니다. 평생 함께한 배우자, 늘 좋기만 했나요? 저 사람은 왜 저래? 화나고 서운했던 순간들, 바로 그 갈등 속에서 우리는 이해와 인내를 배우며 성장했습니다. 달기만 한 사랑? 그건 진짜 사랑이 아닙니다. 황혼의 열정. 니체는 말합니다. 우리 안의 힘의 의지가 사랑을 통해 폭발한다고요. 황혼기엔 어떻게? 바로 새로운 열정을 찾는 겁니다. 은퇴 후 시작한 붓글씨, 나도 유튜버 외치며 카메라 앞에 선 용기, 손주에게 멋진 모습 보이려 배우는 스마트폰. 이 모든 게 나를 뛰어넘으려는 사랑의 몸부림이죠. 옆집 김 여사가 이 나이에 뭘 이라 해도 괜찮습니다. 나만의 가치를 만드는 니체의 철학이 여러분 안에서 꿈틀대고 있으니까요. 내 안에 거인을 깨우는 사랑. 니체는 사랑이 자기 극복으로 이끈다고 했습니다. 예를 들까요? 며느리가 어머니, 인싸 챌린지 해보세요. 처음엔 내가 이걸 어떻게 해? 손살에 치지만 손주가 좋아할 텐데 하는 마음에 어설프게 따라해봅니다. 결과는 예상 밖의 웃음과 뿌듯함. 어색했던 며느리와도 가까워지고 나도 할 수 있네. 새로운 자신감까지 얻죠. 바로 이게 니체가 말한 사랑을 통한 자기 극복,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우는 위대한 순간입니다. 황혼의 지혜, 니체와 함께. 니체의 사랑은 끊임없이 새로운 나를 찾으라 말합니다. 편안함보다 성장을 향한 불편함을 받아들일 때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죠. 황혼기는 쉬는 시간이 아니라 지혜로 열정을 불태우고 새로운 관계를 맺으며 나다움을 선언하는 멋진 시기입니다. 니체의 지혜와 함께 오늘도 여러분만의 사랑과 성장의 길을 걸어가세요.